저 말입니까? 어떤 일을 할까요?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일할 시간인가요? 으이샤 으이샤. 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일할 시간인가요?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
쌀이 부족합니다.
일할 시간인가요?
쌀이 부족합니다.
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저 말입니까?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어떤 일을 할까요? 이 정도야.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일할 시간인가요?
쌀이 부족합니다.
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일할 시간인가요? 어떤 일을 할까요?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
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 오늘을 기다렸다. 저 말입니까? 어떤 일을 할까요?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 활시위를 당겨라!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오늘을 기다렸다. 으이샤 으이샤. 으이샤 으이샤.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이 정도야. 어떤 일을 할까요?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일할 시간인가요? 이쪽이다! 내 활맛을 보여주마! 이쪽이다! 일할 시간인가요?
쌀이 부족합니다.
내 활맛을 보여주마! 이쪽이다!
쌀이 부족합니다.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아! 내 활맛을 보여주마! 활시위를 당겨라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
오두막이 필요합니다.
내 활맛을 보여주마! 으이샤, 으이샤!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이쪽이다!
쌀이 부족합니다.
내 활맛을 보여주마! 저 말입니까?
빨리들 타세요.
오늘을 기다렸다! 이쪽이다!
화랑의 기백을 보여라. 모두 돌격하라! 안 가본 곳 없죠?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
이 정도야. 활시위를 당겨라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시위를 당겨라! 으이샤, 으이샤!
배보다도 빠르죠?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 튀어! 안 가본 곳 없죠? 어디든 가겠습니다. 튀어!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
저 말입니까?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 으이샤 으이샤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으이샤 으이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활 시위를 당겨라!
배보다도 빠르죠? 좀 더 빨랐으면. 모두 돌격하라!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쌀이 부족.
화랑의 기백을 보여라! 모두 돌격하라! 나가자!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어디든 가겠습니다. 모두 돌격하라! 어디든 가겠습니다. 안 가본 곳 없죠? 어디든 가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튀어! 모두 돌격하라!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어디든 가겠습니다. 안 가본 곳 없죠?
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
배보다도 빠르죠?
적의 공격을
어디로 가야 하는 건가? 나가자! 좀 더 빨랐으면. 화랑의 기백을 보여라! 튀어! 어디든 가겠습니다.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 나가자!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화랑의 기백을 보여라!
저 말입니까?
안 가본 곳 없죠? 따르겠습니다. 좀 더 빨랐으면, 좀 더 빨랐으면.
일할 시간인가요?